오, 오. 야, 저기 앞에 등대, 등대인데 큰일인데.
아, 저는 지금 사방 바랑가이에서 시난디간 바랑가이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후에 지금 사방 모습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쿠터를 타고, 어, 시난디간 쪽으로 지금 가는 모습인데요. 이제 시난디간에, 어, 가서, 어, 제가 이제 드론으로 그, 그 lighthouse 쪽을 지금 촬영하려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어, hillside도 지나가야 되고 이제 바로 앞에 등대가 보이고 있는데, 제가 드론으로 이렇게 저를 따라오게 그 액티브 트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액티브 트랙 기능으로 해서 이렇게 저를 지금 드론이 따라오는 모습들도 촬영하고, 그러면서 앞에 등대도 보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토바이를 주차를 하고 액티브 트랙 아까 말씀드렸죠. 그걸 좀 얼마 정도 되는지 지금 확인하려고 지금 잘 따라오는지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뛰면서 좀 촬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고프로도 같이 가져가서 지금 하, 어, 이게 뭐냐면은 아까 나왔던 게 그 타임랩스 좀 찍어보고, 여기는 캐년 쪽 앞인데요. 캐년 쪽으로도 지금 드론을 날려가지고 캐년에서 우리가 출수하게 되면 앞에 등대 쪽 앞쪽이죠. 거기 볼 수 있는 바위 쪽도 촬영을 해보고, 그리고 비치가 조그만 비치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때묻지 않은 아주 예쁜 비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거기도 좀 촬영을 해봤고, 거기 가서 이렇게, 어, 바베큐도 구먹고, 어, 물놀이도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근데 절벽도 지금 보면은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위험해요. 뭐가 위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위에 보면은 잡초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되게 건조합니다, 지금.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드론을 또 띄워가지고 이렇게 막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어, 이것도 액티브 트랙으로 지금 했는데 드론이 또 어느 순간에는 저를 놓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위를 자꾸 보면서 이렇게 지금 그 오토바이, 그 스쿠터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그러다가 그 화재가 난 걸 이제 발견을 한 거죠. 화재가 난 거를 발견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드론으로 조금 그 불 난 지역을 확인하려고 다시 전 등대 쪽으로 갔고, 그 다음에 거기서 드론을 날려서 이렇게 좀 드론이 회전을 하면서, 어, 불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위험한, 제가 밑에서 봤을 땐 좀 위험했거든요. 근데 드론을 띄워서 보니까 그렇게 크게 막 타진 않았는데, 옆에가 원다이브가 있었고요. 그 옆에는 또 hillside가 있었고, 근데 이분들이 집 쪽으로 불이 번지지 않게 물을 막 뿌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게 불이 계속 번지면 등대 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거기 또 놀러 온 아이들이 있는데, 어, 등대에다가 좀 연락을 해줘라. 불이 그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와, 지금 앞에 저기 불이 났어요. 괜찮을래나 모르겠네. 지금 막 물 뿌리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저는 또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이렇게 지금 소니 카메라로, 어, 불 나는 거를 좀 촬영하고 있었어요.
와, 이거 다 타겠는데 여기.
지금 여기는 사월, 오월이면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비도 안 오고. 그래서 이런 잡초들이 굉장히 건조해서 불이 나면은 그냥 순식간에 다 붙어버리더라고요.
빨리 누가 와서 불을 꺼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불 안 끄면 이거 등대까지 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와, 큰일이다, 큰일.
어, 저도 굉장히 더워서 이거 촬영하면서 굉장히 더웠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고 있고,
Can you talk to ano, Sila Lighthouse? Maybe you already talk? Already talk? The fire? 다행히도 소방차가 와줬는데 불이 뭐, 어, 계속 붙고 있긴 있, 있거든요? 계속 불이 붙고 있는데 물을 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뭐 물을 뿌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소방호스를 연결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여자 소방관도 있더라고요. 어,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는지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금방 그 연결하더니 이 인 일 조로 해서 한 명은 지금 물을 발사하고 한 명은 호스를 지금 잡고 있거든요. 아마 수압이 굉장히 강해서 그런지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해서 물을 분사를 하, 하더라고요. 어, 저도 옆에서 이렇게 촬영하면서, 어, 계속 지켜봤습니다. 근데 뭐 물이, 어, 물발이 세서 그런지 <laughs> 금방 그, 그 화재를 진압을 하시더라고요. 어, 고마웠어요. 예, 나름 빨리 와가지고 물을 뿌려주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저도 안으로 좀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좀 구경하고 또 물 뿌리는 모습들도 계속 촬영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나무가 다, 어, 뭐 이렇게 누렇게 됐어요. 초록 색깔에서 굉장히 누렇게 다 변했는데 다 익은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은 완전히 까맣게 됐고, 저런 낙엽잎은 이제 다 떨어지겠죠. 뭐. 아, 나무들도 많이 탔기 때문에 좀, 아, 뭐라 그럴까. <laughs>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그 이분들이 소방관들이 어 그냥 나무 거기 불만 끈 게 아니라 이 재 있잖아요. 재까지도 물을 계속 뿌리더라고요. 재. 그 불씨가 또 남아서 다시 번지지 않도록 계속 마지막까지 계속 뿌렸는데, 어 이제 뿌리고 난 다음에 다 끝났는 줄 알았는데요. 이제 제가 그 아래쪽을 이제 가고 있거든요. 옆 그 절벽 있잖아요. 어, 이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절벽이 있는데 그쪽에도 잡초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불이 좀 타고 내려가는 모습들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바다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뭐 파라다이스 같아요. 이 뭐라 그럴까, 이 바다 색깔이 너무 뭐랄까 뭐 시야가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시야 되게 좋다 막 그러면서 야, 다이빙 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지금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작업이 이제 다 끝나는 것 같고, 뭐 동네 사람들도 네 시 반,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조깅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이제 불은 다 진화가 됐어요. 다 끄고, 제가 이분들한테 사진 좀 찍어달라고 그랬거든요.
저 이제 불을 다 진화를 해, 했어요.
그 썸네일로 찍을 사진이 필요해서, 그래서 좀 사진을, 어, 찍고, 저는 이제 그,
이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네요. 어, 저분들이 다 빨리 와가지고 다행히도 빨리 진화, 지, 뭐야, 진화가 됐네요, 이게. 이런 일이 가끔가다 있다고 그러네요, 여기. 아, 다행입니다. 등대까지 안 가서. 이렇게 세워놔도 돼요?
그 힐사이드 그 리조트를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가서 물 한 잔 마시고, 거기 강사님께서 물을 주셔가지고 물 한 잔 먹고, 어, 며칠 전에 가서 봤는데 개들이 너무 예뻐서 개들을 보고 강아지 아기들을 보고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아유, 아이고, 개들 많다.
자, 여기까지 요번에 그 신안디간 쪽에 등대 쪽에 불난 그 사건들을 제가 간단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몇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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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 너, 네 애야? 어? 네 애냐? <laughs>